희망. 날이 개면 시장에 가리라. 새로 산 자전거를 타고 힘들여 페달을 비비며 될수록 소로길을 찾아서 개울길을 따라서 흐드러진 코스모스 꽃들, 새로 피어나는 과꽃들 보며 가야지. 아는 사람을 만나면 자전거에서 내려 악수를 청하며 인사를 할 것이다. 기분이 좋아지면 휘파람도 불 것이다. 어느 집 담장 위엔가 넝쿨콩도 올라와 열렸네. 석류도 바깥 세상이 궁금한지 고개 내밀고 얼굴 붉혔네. 시장에 가서는 아내가 부탁한 반찬거리를 사리라. 생선도 사고 채소도 사 가지고 오리라.